바람이 불어와 눈물.
자, 이때 소리를 버리시면 안 돼요. 바람이 불어와 잘 뻗어놓고 와 버려버리면 안 돼요.
아하.
그치? 바람이 불어와 눈물을 그대로 유지하셔야지 거기다가 눈이 들어가요. 불어와 버리면은 눈 어디로 소리를 넣겠어요. 그쵸? 바람이 불어와 유지 눈물을 닦아주는 유지 내 생에 그대로 가장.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? 쭉쭉 그대로 이어져야 돼요. 숨을 쉬고 쉬더라도 소리가 마무리된 거기서 시작.
아하.
다시 해볼게요.
네.
셋, 넷.
바람이 불어와 눈물을 닦아주듯
그대로. 그쵸? 그대로.
내 생에 가장 아름다웠던 날들 떠올릴수록 벅차올랐던 날들.
좋아요. 너무 잘하셨어요. 여태 부른 것 중에 제일 잘하셨어요. 그때 저번 주에 얘기했던 거 기억나세요?
네네네네.
자음이랑 모음이 분리가 돼서 소리를 딱 낼 때 모음으로만 소리를 내야지 앞으로 나갈 수 있어요. 받았고 꼬로 소리를 내면은 딱 멈추죠. 받았고 오 하는 거거든요. 사랑을 받았고 해볼까요?
네.
셋, 넷.
사랑을 받았고 사랑을 주었네.
그쵸? 자, 여기도 똑같아요. 사랑을 할 때 사랑을 리을로 잡으면은 소리가 사랑을 바로 잡혀요.
아, 아.
사랑을 받았고 사랑을 주었네. 거의 리을은 완전 뒤에 있어도 그냥 사랑을 해도 을로 들리거든요.